다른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이렇게 같이 묶어서 공관복음이라 하는데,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을 비교하였을 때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은 사실 여러 표적들이 공관복음에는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렇지만 사도 요한이 이 일곱 개의 표적만을 강조하여서 요한복음에 기록한 것에는 명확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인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그 말씀에서 우리는 그 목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복음의 모든 내용의 기록 목적, 그리고 일곱 가지의 표적의 기록 목적. 예수님의 첫 표적인 갈릴리 가나 결혼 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사건을 기록한 목적 또한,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이 표적을, 두 번째 표적을 기록한 그 모든 목적은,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생명을 얻게 되는, 구원을 얻게 되는 그 사실을 믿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기 전에 이러한 명확한 목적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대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적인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상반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유월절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머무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절기가 끝난 후에 다시 갈릴리 가나에 돌아오십니다. 이르십니다. 이곳 갈릴리 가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동네가 바로 이 갈릴리 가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다시, 예루살렘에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셨을, 이르셨을 때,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급히 달려 나옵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온 사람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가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본문은 몇 가지 이 설명되는 단어를 통해서 좀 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사십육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먼저 그는 왕의 신하였습니다. 그의 신분을 어, 보여주고 설명해주는 말씀이죠. 왕의 신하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떠올리는 이미지가 시중을 드는 사람 아니면 종이나 노예 등과 같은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왕의 신하. 왕의 신하는 직역하면 왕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명사로 사용하게 되면 고위 관리라고도 쓰여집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오늘 본문의 왕의 신하는 왕의 직속으로 왕궁에서 일어나는 왕과 관련된 일을 도맡아서 관리하고 처리하는 높은 직책의 고위 관리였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사람에 대한 어떤 힌트가 오늘 본문에 또 나와 있습니까? 그는 굉장히 먼 길을 직접 달려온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오셨다라는 소문이 나기가 무섭게 그는 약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나까지, 갈릴리 가나까지 달려온 사람이었습니다. 요즘이야 교통과 또 이동수단이 많이 발달해서 편리해져서 이 삼십오 킬로미터라는 거리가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거리이지만 그 당시 이 정도 거리를 이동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불편하고 힘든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실 이 사람은 높은 직책의 고위 관리였지 않습니까? 그 말은 즉 밑에 여러 하인들과 여러 사람을 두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자신이 부리고 있는 하인이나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요청할 수도 있는 높은 직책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어떻게 했죠? 직접, 자기가 직접 예수님께 삼십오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를 달려왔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님께 간절히 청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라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듣고 가서 청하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청하다로 번역된 이 단어는 어, 이 원문을 보면 미완료 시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완료 시제. 어떤 뜻입니까? 그 말인즉 그가 한 번만 예수님께 청하고 땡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예수님께 요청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간절함은 예수님을 향한 그의 호칭에도 잘 드러납니다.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뭐라고 부르고 호칭을 하고 있습니까? 주여, 주님이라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이는 종교적인 사실 뜻보다는 일반적인 의미로 자신의 소유자 또는 자신보다 높은 곳에 있는 사람 또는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상대방을 높이는 극존칭이 바로 주여, 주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이, 지금 이 모습이, 어, 이 상황이, 그의 마음과 자세가 어, 그려지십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왕의 신하, 높은 직책의 그가 굉장히 먼 거리를 지금 직접 달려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허름한 시골에 이 이름 없는 청년 앞에서 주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하면서 한 번이 아니라 지금 여러 번 거듭해서 간절히 청하고 청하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간절한 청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지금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 그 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나의 집에 오셔서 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기를 지금 간절히 반복해서 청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절박하고 간절한 그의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사실 여기서 우리는 이 본문을 읽어 내려갈 때, 이 사십팔 절 본문을 대할 때 사실 굉장히 당혹스러워집니다. 이 사람을 대하는 예수님의 대답과 반응이 사실 너무 의외이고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 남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위에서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의 능력이 간절히 필요하여서 간절함으로 예수님 앞에 달려 나왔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살리고자 하는 그 간절함으로 삼십오 킬로미터나 떨어진 그 거리를 단숨에 직접 예수님 앞에 나왔던 사람이고, 예수님 외에 그 누구도 아들을 고칠 수 없다라는 그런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신의 높은 지위와 자신의 체면을 다 내려놓고 뒤로 하고 예수님께 나와 거듭해서 반복적으로 간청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 얼마나 우리가 볼 때 아름다운 믿음이고 얼마나 그의 믿음의 아름다운 행동들입니까? 믿음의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를 향하여서, 이 왕의 신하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라고 지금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지금 너의 믿음은 건강한 믿음, 바른 믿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아니 오히려 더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도대체 어떤 문제가 이 사람에게 있기에 예수님은 도리어 그의 믿음을 꾸짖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에 대한 중요한 힌트가 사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말씀처럼 보이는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에 그 힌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조금 길지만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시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아멘. 예루살렘에서 머무셨던 그 예수님께서 절기가 끝나서 고향 갈릴리로 귀향을 하시자 많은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였음을 사십오 절 본문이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라고 되어져 있죠. 그렇죠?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 전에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두 개가 사실이 맞지 않죠. 그렇죠? 분명히 고향 갈릴리 사람들은 주님을 환영하고 영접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영접을 진짜 영접으로, 그들의 환영을, 그들의 높임을 진정한 환영과 진정한 높임으로 받아들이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 그리고 갈릴리 가나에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했던 많은 무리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왕의 신하, 그들이 가진 믿음은 바른 기독교 신앙, 참된 믿음이 아니라 무속 신앙과 같은 죽어있는 믿음, 거짓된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연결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무속 신앙과 어, 바른 기독교 신앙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속신앙은 자기 자신은 그대로 있는 채 내가 믿는 신의 마음을 돌이키려는 것이 무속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내가 가진 재물이나 내가 가진 능력이나 내 자신의 정성으로 신을 달래고 달래고 얼러서 자기 소원을 성취하려는 것, 그것이 무속신앙인 것입니다. 그렇죠? 매일 새벽 빠지지 않고 일어나서 물 한 그릇 떠다 놓고 빌고 빌고 또 빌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바로 그것. 굿을 수백 번 하고 우상에게 수천 번의 절을 한다고 한들 자신의 목적과 성취를 위해 단지 신을 달래고 얼를 뿐 자신의 변화는 일도 없는 것, 그것이 무속신앙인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바른 기독교 신앙, 참된 믿음은 어떻습니까? 그 반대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가 거듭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가 나 자신이 변화되는 것이 참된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해서 나의 소원을 성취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뜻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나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 앞에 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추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참된 신앙이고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속신앙과 바른 기독교 신앙, 어쩌면 그 시작과 처음은 비슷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뜨겁게. 하지만 그 끝은 확연히 명확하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무속신앙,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변함없이 자기 자신에게만 집착하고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이 무속신앙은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될 때 하나님을 원망하며 절망의 포로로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속신앙의 끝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바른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에 내 삶을 온전히 의탁함으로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음을 믿고 그것을 깨달음으로 어떠한 사건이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 오늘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 말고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무속 신앙입니까? 아니면 바른 기독교 신앙입니까? 예수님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무리들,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열렬히 예수님을 영접하였던 갈릴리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열정을 가지고 달려나왔던, 간절함을 가지고 달려나왔던 오늘 본문의 왕의 신하, 그들은 모두 뜨거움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으며 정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신앙은, 그들의 믿음은 무속 신앙이었으며 죽어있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겉모습이 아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이죠. 너의 신앙은 무속 신앙이냐, 아니면 바른 기독교 신앙이냐? 우리의 믿음은 죽어있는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입니까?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기독교 신앙, 살아있는 참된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뜻, 나의 목적, 나의 계획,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기를 날마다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저와 여러분들의 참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무속신앙에 대한 예수님의 질책 속에서, 그 속에서도 <clears throat> 왕의 신하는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붙들죠. 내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와 주소서, 내려와 주소서라고 다시 한번 간청을 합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그런 그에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역사가 시작되죠. 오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예수님께서 단지 말씀만 하십니다. 그렇죠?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너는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치유의 역사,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생명의 역사는 그 방법이 참으로 다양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께서 직접 가시죠. 그렇죠? 대면하십니다. 때로는 그 자를 품에 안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직접 안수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아픈 곳을 직접 어루만지시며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삼십오 킬로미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지금 오직 말씀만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넌 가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는 이 아버지의 마음, 왕의 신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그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라고 짧게 한 줄로만 기록되고 설명되어져 있지만 아마도 그 아버지의 마음은 아주 복잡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먼 거리를 달려왔는데 그렇게 와주시기를 여러 번 거듭해서 간청했는데 와주시지 않은 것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어쩌면 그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직접 와주셔서 품에 안으시고 만져주셔도 지금 될까 말까 한 지금 위급한 상황인데 말씀만으로만 내 아픈 아들이, 죽어가는 내 아들이 살아날 수 있을까라는, 가는 길에 혹시나 죽는 것은 아닐까라는 불안과 염려와 의심과 이런 마음들이 삼십이 킬로미터를 돌아가는 내내 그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그의 마음을 괴롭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힘든 시간을 그에게, 왕의 신하 아버지의 그에게 왜 이 시간을 허락하셨을까요? 그가 간절히 바랐던 직접 가셔서 직접 말씀하셔, 말씀해 주시는 방법이 아니라 만져주시는 방법이 아닌 왜 말씀으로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모든 것에 예수님의 놀라우신 뜻과 계획하심이 있었습니다. 왕의 신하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넓게는 이 사건을 보고 있는 모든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무속신앙, 죽은 믿음을 깨뜨려 버리시고 바른 신앙과 살아있는 믿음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왕의 신하는 돌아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가는 길 마침 집에서 다시 오는 하인을 만나게 되는데 기적과 같은 소식을 듣게 되는 것이죠. 아파서 죽어가던 아들이, 시름시름 죽어가던 그 아들이 멀쩡하게 완전히 회복되어서 다시 일어났다라는 소식을 이 아버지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났었는지 따지고 물어보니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바로 그때 이 놀라운 기적이 행하여졌음을 이 아버지가, 왕의 신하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그와 온 집안이 다 어떻게 되었다고요? 예수님을 믿었더라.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다 믿으니라. 여러분, 이 믿었, 믿었다라는 이 표현이 어떤 믿음입니까? 이전에 그 왕의 신하의 믿음과 지금의 믿었더라가 같을까요? 전혀 다른 믿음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눈으로 보아서 귀로 들어서 믿는 믿음을 넘어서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직접 오시지 않아도, 음성이 없어도, 직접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음성이 없다 할지라도, 만져주심이 없다 할지라도 병을 고치시며 죽어가는 자를 일으켜 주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 그는 비로소 그 능력을, 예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능력 말입니다. 나아가 나의 생각과 나의 바람과 나의 계획과 다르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모든 문제를 내어 맡길 때, 나의 삶의 문제를 의탁하며 나아갈 때 가장 선한 방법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나뿐만이 아니라 죽은 아들을 살리시며 나의 온 가족까지도, 그리고 이 사건을 보고 지금 보는 모든 사람까지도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그것을 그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무속신앙, 죽어있던 믿음의 껍질이 완전히 깨어지고 바른 믿음, 살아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로 변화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단지 병에서 고침받고 죽다 살아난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그와 그의 가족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 한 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으니라 해서 그 믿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와 하반기 그 가운데 서 있습니다. 우리의 지난 상반기는 어떠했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시작되는 하반기는 어떠할 것 같습니까?
나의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밤낮으로 열심히 뛰었지만 어쩌면 실패의 쓴잔 앞에서 원망과 절망이 가득하지는 않습니까? 건강과 질병의 회복을 간절히 간구했지만 내 바람과는 다른 그렇지 못한 현실 앞에 자포자기 상태는 아니었습니까? 지금의 코로나 상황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했지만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오늘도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실은 무속신앙에 지나지 않았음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믿는 바른 신앙의 소유자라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전부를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라면 실패와 질병과 혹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늘 우리는 감사의 노래를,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며 믿음과 신뢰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나의 계획과 뜻과 달라도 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 이것이 참된 믿음, 바른 믿음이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우리 찬양을 부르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